여기 왜 오게 됐어요?
뭐 취업하려고 왔죠. 뭐 자격증도 따고 레드오션인 디자인계에 뛰어들어서 <laughs> 아주 피 터지게 한번 싸워보려고요. 아, 뭐 이것저것 되게 많이 했는데 웬만하면은 약간 환경, 산림, 조경 그쪽으로 가고 싶어가지고 뭐 전에는 뭐 카페도 했었고, 아 유아숲 지도사도 했었고요. 산림복지 쪽으로 일을 했었고, 뭐 식물원 연구소에서도 뭐 식물 대량 증식하면서 일도 했었고, 뭐 많이 했어요. 뭐 대학 전공이랑은 완전히 관련 없는 일을 했죠. 일단은 취업을 하는 게 목표니까 자격증을 많이 따서 뭐든지 그냥 취업에 필요한 자격증을 좀 많이 따가지고 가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들어왔고, 벌써 지금 여기 몇 개월 했지? 한 5개월 했나? 5개월 했는데 벌써 7개 땄어요.
축하드립니다.
아니, 나는 자격증을 많이 못 딸 줄 알았는데 여기서 하다 보면은 진짜 쫓겨가지고 어쨌거나 저쨌거나 하게 되더라고. 너도 할 수 있어.
전에 일할 때 자동차 정비를 했었는데 그때 기술의 중요성을 깨닫고 용접이라는 기술을 배워왔습니다. 일단 나도 할 수 있다는 그런 자신감을 많이 얻었고요. 제일 좋은 거는 이제 용접에 대한 지식과 그리고 자격증.
그 경기도 기술학교에 오려고 고민하는 사람들에게 전해줄 말이 있다면?
일단 한번 해보는 게 생각하는 것보다 낫다. 일단 그냥 해. 그냥 just do it. 그냥.
밖에서 뭔가 할 일을 계속 찾고 있었고 어떤 직업을 뭔가 찾아가는 과정 중에서 뭔가 특정한 기술이나 그런 가지고 있는 지식들이 없으면은 뭔가 직업을 갖는 데 좀 한계가 있을 것 같아서 좀 뭔가 전문적으로 좀 배워보려고 여기 경기도기술학교에 오게 된 것 같습니다.
그러면 여러 기술 학과 중에 왜 하필 용접을 골랐는지.
뭐 전기과나 기계과나 자동차과, 뭐 산업디자인과 많은 과들이 있지만 조금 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좀 더 미래지향적으로 바라보고 용접과를 선택한 것 같아요. 그냥 뭐 다른 과들도 물론 뭐 미래가 없다고 할 수는 없지만 뭐 주변 사람들이나 아니면은 뭔가 자료를 또 찾아봤을 때 용접에는 굉장히 향후에 일자리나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다고 들어서 용접과를 선택하게 됐습니다.
지금 경기도 기술학교에 입학한 지 6개월 정도 돼가고 있는데 혹시 어떤 것들을 얻어가고 있는지.
되게 많은 걸 얻었는데 일단은 나이대들도 너무나 다양하고 사람들도 다양한 사람들이 많아서 제가 밖에서는 좀 경험해 보지 못한 사람들을 많이 만나 보면서 사회적인 부분이나 뭐 다른 사람과 어떻게 뭐 이야기를 해야 할지, 그리고 뭐 자격증에 관한 또 전문적인 지식이나 그리고 향후에 더 많은 그런 스펙트럼을 갖게 좀 취업이나 아니면은 뭐 나중에 뭐 사업을 한다거나 그런 것에 대해 많은 지식들을 좀 얻게 된 것 같습니다.
마지막으로 경기도 기술학교에 입학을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한마디?
막무가내로 무언가 해야겠다, 아니면은 뭐 딱히 밖에서 뭔가 갈피를 잡지 못하고 '아, 어떤 걸 해봐야 하나.'라는 생각을 좀 많이 가지고 계신다면은 경기도기술학교에 오셔서 좀 다른 과들이나 아니면은 뭐 제가 다니고 있는 용접과나 그런 것들 이것저것 찾아보시면서 취업이나 아니면은 뭔가 여기뿐만이 아니라 다른 거를 좀 더 지식을 좀 얻기에 정말 좋은 곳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망설이지 말고 한번 지원해 보시고 안 되더라도 더 뭐 다음에 또 기회가 있을 수 있고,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도 뭐 다른 것들 하는 데 있어서 자신감을 또 얻을 수 있고, 그러니까 좀 망설이지 말고 그냥 먼저 한번 지원하시고 꼭 오셔서 같이 또 기술 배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